메인 아파트 배관 하수구가 막혀가지고요. 고압 세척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엔진을 틀어놓고 맨홀에서 고압 세척을 하겠습니다. 좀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이동을 계단 타고 해야 됩니다. 여기서 고압 세척을 하겠습니다. 자, 고압 세척합니다. 300관이라서 굉장히 배관이 넓어서 잘 뚫릴지 모르겠습니다. 하수가 막히거나 배관이 막히거나 그러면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010-5306-0777 국민환경입니다. 이상입니다.